지금 밖에 나가기 전인데 지금 이게 유리창이 뿌예서 조금 음, 실물보다는 별론데 지금 밖에 봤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나가려고요. 지금 <laughs> 근데 시각이 사월 사일, 어, 사월 사일 네 시예요. 그래서 지금 어, 정민쌤이랑 커피숍 가기로 해가지고 준비하고 이제 나갈게요. 안녕.
그녀가 왔습니다.
아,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걸어서 여기 와본 거 처음이야.
인자 라토커피로 갈게요.
저희 이렇게 나온 김 여기는 되게 느낌 있게 나와, 뭔가. 얘랑 지금 하늘이랑 엄청 푸르게 나오거든요.
<laughs> 포크가 안 들어가요.
먹어야 되는데. 이빨 나가라는 거지, 지금.
어, 어, 여기 뚫었어요. 탕후루인가? 팍 하면 팍 될 것 같아서 못 먹겠는 그 마음 아시나요?
어떡하지?
뒤집어서, 뒤집어서 파먹어야 되나? <laughs> 여기는 들어갈 것 같은데.
음. 콰지직 소리가 나.
뼈 부러지는 소리가 났거든요. 단면? 단면.
얘도 단면 보여줘요. <laughs> 주문. <laughs> 밀린다고 한다.
땅으로 떨굴까봐 무서워가지고.
탕후루. 아, 땅으로?
땅으로 떨굴까봐.
나 탕으로 떨굴까 봐. 저기 경찰 왜 있어?
아!
여기 어차피 주차 공간이니까 난 상관없어. 난 주차 공간에 차를 했으니까. <laughs>
오!
거기 경찰.
찍히나요?
네. 오. 까눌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.
약간 근데 이게 진짜 그거 같은데요? 겉바속촉.
음.
<laughs> 까눌레 완전 겉바속촉.
진짜. 완전 맛있어. 이거는 달고나 마들렌.
이거 진짜 맛있어. 이거 되게 쌉, 쌉쌀한데 달달하고.
음. 달고나 되게 맛있다.
이거랑 저거 둘 다 맛있어.
아, 까눌레 하나 더 먹고 싶은데 먹는 거지?
네.
<laughs> 마지, 마지막 까눌레.
갔다, 갔다 와요.
아, 밑에 있어요? 하나 더?
아니요.
그게 끝이다.
없는데, 없는데 그 사람 저도 모르게 갔다 오세요! 이럴 뻔했거든요.
어? 마들렌 버릴 뻔. 잡았습니다. <laughs> 맛있다.
이렇게 해가지고
고양이 세수. 정민쌤이랑 가터에 아비보러 가려다가
네 시 여덟 시까지예요. 코로나 때문에.
그래서 그냥 <laughs> 주차하고 니은미음 가는 중.
벗어날 수 없어, 니은미음.
우리의 최애 <laughs> 맞지? 너무 너무 추워서 담요 둘렀어요.
다리.
너무 추워.
들어가 가볼까요? 저희 스테이크 크림 파스타랑 슈림프 치즈 로제 파스타 이렇게 두 개 주시고 그리고 사이다는
그냥
역시 최
이걸 뛰어넘는 거, 건 없는 것 같아.
역시 최.
이게 제일 맛있어. <laughs> 역시 우리의 최애 메뉴.
입맛도 맨날 비슷해가지고.
<laughs>
클리어.
라떼 모자라.
아니야, 그 정도면 다 먹은 거지. 오늘도 싹싹. 아까 나가서 이제 집 아파트에 도착했어요. 이제 짐들 챙겨서 집으로 올라가서 빨리 씻고 자야겠어요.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감기가 올 것만 같아요. 오늘 시내 갔다가 이 타마고 샌드위치를 샀는데 이게 놀토에 나와서 되게 유명한 건가 봐요. 겨란집? 이라고 하던데 오늘 사가서 엄마랑 아빠랑 먹어보려고요. 어제 겨란집에서 사왔던 샌드위치 한 개씩이랑 우유랑 같이 먹어볼게요.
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 내일은.
코로나 때문에 방역소독 한다네요. 세대별로. <laughs> 먹으려고 하는데 안내방송이 나와가지고. 일단 계란 엄청 부드럽고요. 음, 마요네즈가 여기, 마요네즈 같은 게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데 뭔가 되게 약간, 약간 느끼함을 뭔가 잡아주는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요. 되게 맛있네요.
생각했던 거보다는 맛있는 것 같아요. 너무 기대를 사실 안 했다고 해야 되나? 음. 뭐 이런 거 먹어봐도 다 엄청 맛있는데, 음, 예전에 정민쌤이랑 서울에서 먹었던 데가 좀 맛있긴 했는데, 아, 거기는 다른 <laughs> 산도였나? 계란이 아니었다? 계란이 아니었나 보다. 저는 계란 타마고산도 먹어본 적 있었나? 진짜 계란 샌드위치는 일본이 진짜 맛있는데 <laughs> 뭔가 음, 이제 일본에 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엄청 부드럽고. 음, 약간 이렇게 먹으면 어 여기 그냥 뭐 다시 그냥 그냥, 그냥 그런데 다시 안 사 먹을 것 같은데 이런 데도 되게 많은데 여기는 다음에도 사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아침을 먹어봤어요. 이제 오- 어제는 나가서 놀았고 오늘은 이제 좀 피곤해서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좀 쉬면서 어, 옷장 정리도 좀 하려고요. 이번 주말은 이렇게 끝이네요. 주말은 너무 이렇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오 일 일하고 <laughs> 주말 이틀이기 때문에 사실 체감상도 짧을 수밖에 없는데 원래 쉴 때가 더 빨리 가는 거 있잖아요. 점심시간 진짜 한 시간 후딱 가듯이 주말도 너무 순삭인 것 같아요. 용 코로나 끝날 때까지 좀만 더 힘내세요. <laughs> 내가 제일 힘내야 되는데. 음.